영상 콘텐츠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진 시대입니다. 복잡하고 시간 소모적인 영상 제작 과정에 혁신적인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AI 비디오 생성 워크플로우입니다. 기획 단계부터 최종 영상 제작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을 인공지능이 지원하여 누구나 고품질의 영상을 효율적이고 경제적으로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값비싼 장비나 고난이도 편집 기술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아이디어가 AI를 통해 현실이 되는 마법 같은 경험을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제작의 첫걸음은 탄탄한 기획과 매력적인 스크립트에서 시작됩니다. AI 기반 스크립트 작성 도구들이 이 과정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켜줍니다. 영상의 목표와 대상을 설정하면 AI가 텍스트 프롬프트만으로 시나리오 초안을 생성하고 메시지와 구조를 명확하게 다듬어줍니다. Squibler, Storywork, NolanAI와 같은 툴은 드라마, 코미디, 마케팅 영상 등 다양한 장르와 목적에 맞는 스크립트 템플릿과 AI 튜터 기능을 제공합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구체적인 대본으로 빠르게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스크립트가 완성되면 영상에 생명을 불어넣을 시각 및 청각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AI는 2단계에서도 강력한 조력자 역할을 합니다. 먼저 AI 음성 및 내레이션입니다. 스크립트를 입력하면 ELEVENLABS, Typecast, Google Cloud Text-to-Speech와 같은 AI TTS 도구가 사람처럼 자연스러운 목소리로 내레이션을 생성합니다. 다양한 언어, 스타일, 심지어 감정까지 표현할 수 있어 영상의 몰입도를 높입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복제하여 AI 아바타에 입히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AI 이미지 및 비디오 클립입니다. 텍스트 프롬프트나 참조 이미지를 활용하여 Runway, OpenAI Sora, HeyGen 같은 AI 비디오 생성 툴로 필요한 시각 자료를 만듭니다. 정지된 이미지를 동적인 비디오 클립으로 변환하는 AI 이미지 마이너스 비디오 툴, GoEnhance와 Viggle AI는 사진 몇 장만으로도 인상적인 모션 영상을 만들어냅니다. AI 아바타를 활용하면 실제 배우 없이도 현실적인 영상을 제작할 수 있어 시간과 비용을 절감합니다. 생성된 모든 에셋은 AI 기반 편집 도구를 통해 하나의 완성된 영상으로 통합됩니다. AI는 시각 자료와 음성을 자동으로 동기화하고 자연스러운 장면 전환, 애니메이션, 시각 효과 등을 추가하여 전문가 수준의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Wondershare Filmora, Runway와 같은 도구들은 AI smart cutout, 모션 트래킹 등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저해상도 영상을 4K 또는 8K로 선명하게 만드는 Aiarty, Video Enhancer, Topaz 비디오 AI 같은 AI upscaling 툴은 영상의 디테일을 복원하고 품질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킵니다. 노이즈 제거, 색상 보정, 심지어 프레임 보간을 통한 부드러운 움직임까지 AI가 처리합니다. AI 비디오 생성 워크플로우는 마케팅, 교육, 엔터테인먼트 등 모든 분야에서 콘텐츠 제작의 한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아이디어만 있다면 누구든 전문가 수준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시대입니다. AI가 선사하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